책임지고 계시는 우리 전수남 소장님 어디 계십니까? 자, 우리 전수남 파출 소장님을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소장님은 제가 별명을 지었습니다. 푸라고. 다음에 소장님을 모시면 푸라고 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우리 반송 이동의 일꾼이신 황병두 구의원님을 모시고 축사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황병두 의원입니다. 다들 건강하시죠? 정말 날마다 이런 행사가 되어서 여러분들 모시고 항상 즐거운 날이 되었으면 되겠습니다만은, 그럼 또 이렇게 또 준비하는 과정이 너무 어려워서 정말 오늘도 특별하게 일천 부모 모시기 행사입니다. 저희들도 여러분들이 또 건강하셔야 항상 이런 행사가 더욱 지속이 될 것이고, 저희도 뭐 반송 발전은 물론이고 여러분들 주민 생활 불편에 항상 신경을 써서 여러분들과 함께 반송 발전에 꼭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
사회자가 자꾸 시간.